안녕하세요. 금손마미입니다. 오늘은 종이 가방을 접어봤는데요. 빼빼로가 들어갈 수 있는 종이 가방이에요. 이렇게 에이포 용지 한 장으로 빼빼로가 쏙 들어가는 종이 가방. 거기에 요즘 오징어 게임 유행하고 있죠? 동그라미, 네모, 세모를 붙여주었습니다. 빼빼로데이에 이렇게 작은 미니 종이 가방을 접어서 빼빼로 넣어서 선물해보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이포 용지 크기의 검정색 종이입니다. 끝에 종이를 약간만 접어주시는데요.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접어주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이쪽에는 풀칠을 할 부분이에요. 많이 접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조금 전에 접었던 이곳에 풀칠을 해주세요. 양면 테이프 있으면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내려서 붙여줍니다. 이 안에 종이가 혹시 풀이 묻었는지 한번 손을 넣고 확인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번에는 이렇게 길게 놓고 밑에 부분을 약 사 센티미터 정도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 부분은 이 종이 가방의 밑면이 될 부분입니다. 종이를 펼쳐주세요. 지금 접어놓은 선의 양쪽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양쪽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종이를 펼쳐서 지금 두 겹으로 되어 있죠? 손을 넣고 양쪽에 접은 선을 이렇게 손을 넣고 아직 풀이 덜 말랐으면 이렇게 놓고 밑으로 이렇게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손을 넣고 접었던 양쪽의 선이 이렇게 펼쳐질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내려주세요. 이번에는 여기 위에 접은 선보다 약간만 위로 이 종이 두, 두 개를 잡고 약간만 더 위로 해서 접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내리고 여기 위에 있는 이 선에 윗종이를 들어 올리고 밑에 접혀 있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을 거예요. 위에도 지금 접어 있는 선이 있죠? 그 선을 밑으로 내려주세요. 꾹꾹 손으로 선을 잘 표시를 해둔 다음에 이 아래쪽을 풀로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위쪽도 풀로 붙여서 마무리를 지을 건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표시해 놓은 곳을 양면 테이프나 풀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표시해 놓은 곳을 풀로 붙여주시거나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양면 테이프를 제거하겠습니다. 우선 아래부터 제거를 하고 이렇게 접어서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번에는 위에 양면 테이프도 다 제거를 해줄게요. 그리고 그대로 내려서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이 밑에 이쪽 끝과 끝, 끝과 끝, 이렇게 표시해 둔 곳을 접어줄 건데요. 이쪽을 기점으로 해서 쭉 위까지 다 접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이쪽도 여기 끝에서부터 위에까지 쭉 접어주세요. 이쪽에 조금 선을 이렇게 진하게 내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펼쳐주세요. 이번에는 위에 종이를 한 일 센티미터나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 안에 손을 넣고 이 밑에 종이에까지 손을 쑥 넣고 종이를 세워주세요. 그리고 옆에 안으로 들어간 선은 바깥쪽으로, 위에 나온 선은 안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선을 잘 접은 다음에 이렇게 오므려서 끝에를 이렇게 놓고 눌러서 잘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바깥쪽은 이렇게 나오게 하고 여기 가운데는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밑에 선은 손으로 잘 만져서 각을 세워주세요. 그리고 모아서 모아서 양쪽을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종이봉투가 대충 완성이 되었습니다. 위에 접어있는 선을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위에 아까 접으셨죠? 안으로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 종이가 찢어지지 않게 잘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한 번 더 선을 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종이 가방이 이렇게 나왔죠? 이번에는 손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른 검정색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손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손잡이는 음, 굵기는 자유자재인데요. 저는 두께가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접고 다시 반으로 다시 접을 거예요. 이렇게 된 긴 종이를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삼 센티미터 정도의 종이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두 개 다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 끝에 똑같이 좀 여분을 남겨두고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 기역자로 그냥 꺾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반대 기역자로 이렇게 뒤집어서 접어주세요. 이번에는 이 접은 종이를 이렇게 펼친 다음에 안 접은 종이를 이렇게 포개어 주세요. 두 개를 포개어서 그대로 위에 접어 있는 선대로 같이 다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아무래도 손잡이가 크기가 똑같아야, 자, 똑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되었으면 종이 가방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저는 풀로 붙여보겠습니다. 양면 테이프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밑에만 풀로 붙인 다음에 종이 가방을 이렇게 놓고 그대로 이렇게 넣어서 하나씩 하나씩 붙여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풀로 붙여주세요. 풀로 붙일 때는 앞쪽과 높이가 같게 종이를 가방을 살짝 모아놓은 상태에서 높이를 조절해서 끈을 조절해서 풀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종이 가방이 만들어졌고요. 여기에 동그라미, 세모, 네모만 오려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검정 색종이 뒷면에 동그라미, 세모, 네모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오렸으면 흰 종이를 바닥에 대고 다시 이 아이들을 붙여줄 거예요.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한꺼번에 자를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붙여주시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종이 가방 접기 어렵지 않죠? 여기에 빼빼로가 딱 들어가는 크기라서 이렇게 선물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